루돌프 사슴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오늘 주간을 타고 야간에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요. 서로 가장 쓸모없는 선물 주기를 했기 때문에 챙겨가려고요. 출발!
파마하면 생머리 안 찍고 있어?
효진이 나온다.
뭐?
효진이 나온다고.
어, 예뻐졌다. <laughs> 이러고 보면 캠핑타다.
아, 난 스키어들 저러고 있는 것만 보면 그 구혜선 생각나. 이렇게. 이거 알지?
햄치즈? 아, 안 돼요?
여기 왜 서 계신가요?
이삭이 문 닫았어요.
저런.
냉동 창고.
핑크. 언니 왜 이렇게 바빠요? 뭐 하고 있길래 이렇게 바빠요?
연애.
저런. 너 연애해? 연애?
아니요.
이제 할 줄 아는 게 없어.
춤이라도 춰.
뭐 먹을 거예요?
백곰신닭!
뭐요?
분홍잭! 분홍잭 순두부 라면! 어디가?
여름에 태어나셨나요? 겨울에 태어나셨나요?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더워 더워.
어.
더워.
어, 가구해놓고 약간 그런 느낌?
자, 루돌프 사슴코.
매운 반짝이.
옆에 루돌프 일로 와, 일로. 일로 오라고. 이쪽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이쪽!
그래.
어.
거기서 해.
하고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여기
갈비스!
깨비.
가르비스!
까르비.
근데 이거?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잭!
근데 우리 <laughs> 영상만 켰다 보면 다 조용해지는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나눈 다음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찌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고기랑 찌, 고기랑 찌, 고기랑 찌.
아니 아니.
오, 형수야! 우와! 우와! 뭐야? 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